안녕하세요, 김우섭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코바디스 한국교육 해서 어, 제가 유권자로서 우리나라 교육정책에 대해서 좀 비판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음, 좀 맘 편히 좀 할 거거든요. 좀 비속어도 살짝 나오고 그럴 텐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주호 장관 언론 인터뷰 분석 및 비판인데요. 보시죠. 자, 아이씨, 왜 이러니? 자, 지금 교육부 장관 하시는 분이 이주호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어, 이천십 년 팔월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 어, 교육, 당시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을 하셨죠. 그 주요 정책이 뭐냐? 이분의 주요 정책은 입학사정관제입니다. 입학사정관제가 어, 대입 현장에 뿌리, 잡, 뿌리 내리는 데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하셨죠. 그래서 이천팔 년부터 입학사정관제라는 제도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시행이 됐고요. 어, 당시 입학사정관제가 지금으로 넘어오면 학종이 된 거거든요. 근데 그때와 지금의 차이는 뭐냐? 어, 당시는 어, 비교과 영역을 매우 광범위하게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디 뭐, 어디 발명대회 나가서 상 받은 거, 그 다음 뭐 외부 활동, 그러니까 뭐 무슨 뭐 표창장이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이 이때는 인정이 됐던 거예요. 어디 뭐 대학을 가서 인턴을 했다, 뭐 어디 대학 가서 무슨 뭐 실험에 참여를 했다, 뭐 이런 게 다 인정이 됐었죠. 지금은 잘 없습니다. 그건 이제 어떤 제도를 오남용한다는 비판이 제기가 됐고, 그래서 이제 그런 외부 활동은 다 인정하지 않고 오직 교내에서의 활동만 인정하는 걸로 했다가 그것도 불공정하다 그래서 더 줄어들어갖고 지금은 이제 교육과정 세특만 인정해주는 방향으로 바뀌었죠. 그 어떻게 되냐면은 당시에 넓게 어떤 열어 제꼈던 비교과 영역의 범위를 지난 십 년간 지속적으로 꾸준히 단계적으로 축소해 왔습니다. 이게 뭐, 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게 공정치 못하다 그래갖고 한꺼번에 확 줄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그거를 준비했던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뭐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뭐 진짜 순수하게 준비한 학생들도 많이 하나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학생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되니까 이게 예고라고 단계적으로 줄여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 교육정책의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비교과 영역, 인정되는 비교과 영역을 축소해 온 것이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 교육정책의 가장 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가장 제일 처음에 사고를 친 게 누구냐? 이분이다 이거죠. 자, 입학사정관제가 왜 학종으로 바뀌었을까? 어, 이제 이름이 바뀌고 뭔가 조금씩 변화가 생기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는데요. 저는 이 사건이라고 봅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십팔일 중앙일보에 보도된 사건인데, 어, 성폭행 학생이 봉사왕, 뻥 뚫린 입학사정관제에서 크게 나왔죠. 이게 어떤 사건이냐? 어, 이렇게 안 좋은 일에 가담을 해서 사회봉사 처분을 받았어요. 원래는 뭐 퇴학을 당한다거나 뭐 이랬어야 되는데 어떻게 샤바샤바 잘 해갖고 어, 뭐 사회봉사 몇 시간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포장을 했냐면 학생부에서 어, 봉사활동 뭐 백 시간인가 삼백 시간을 했다. 어, 봉사왕 이래갖고 리더십 전형으로 성균관대 합격을 했죠. 이게 뒤늦게 밝혀져서 당시 아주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난리가 났었습니다.
자, 이게 파면 팔수록 아주 가관인 사건이었는데요. 어, 가해자의 모친이 어땠냐? 우리 아이가 고삼이 되니까 학교에 어떻게 요구를 했냐면은 자신과 친분이 있던 교사를 우리 학, 우리 아이 고삼 담임으로 배정해달라고 요구해, 요구를 학교에 했고요. 그 실제로 이 교사가 그 학생이 담임이 됐습니다. 제가 당시 신문기사 봤을 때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이제 고삼 교실에 딱 와서 제일 처음 선언을 했대. 우리 반 담임은, 아, 우리 반, 우리 반 반장은 누구다! <laughs> 그냥 <laughs> 우리 반 반장은 누구다! 어, 우리 아무개 대학 가는 거 도와주자! <laughs> 이랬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자, 그래서 이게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고요. 이게 좀 전에 봤듯이 이천십이 년 팔월 십팔일에 보도가 된 사건이고, 그러면은, 아, 그러면 이 사건 때문에, 어, 너 말대로 이 사건 때문에 결정적으로 바뀌었으면은 이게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이니까 이천십삼 년에 바꿔야 이게 정상이지 않냐. 이게 이천십오 년에 돼서, 어, 학생, 입학사정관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바뀌었는데 이 말 안 맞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는데 대입정책 삼 년 예고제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한번 시행이 됐으면은 바꾸려면 삼 년 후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팔십 년대 그, 그때 한번 이제 우리 전대갈께서 한번 자기 아들, 아, 자기 딸 서울대 보내려고 그 육 개월 만에 그 바꿨던 적이 한 번 있었죠. 그런 일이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대입정책은 삼 년 예고제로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입학사정관제는 저는 실패한 정책이라고 봐요. 어, 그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비교과형을 너무 광범위하게 인정을 해줬다. 그래서 그 실수를 수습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 그런 큰 사건들도 있었다라는 건데, 이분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교육 소신은 뭐냐? 고교학점제에 맞춰서 전학년 전과목을 절대평가하겠다. 이게 지금 이분의 소신입니다. 예. 자, 이게 뭐냐면 고교학점제라는 게 학생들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걸 다양하게 선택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막 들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사람, 학생들마다 다 선택한 게 다르고 수강한 과목들이 다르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일렬로 줄을 세우냐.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평가를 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어, 좀 조심, 좀 유념해야 되는 게 절대평가를 하면은 그럼 아이마다 다 각기 다른 길로 선택을 하고 했으니까 경쟁도 완화되고 전인교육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냐라는 건데, 어, 절대평가는 경쟁 완화를 절대 초래하지 못합니다. 장담합니다. 예. 이거는 경쟁의 위치를 바꿀 뿐인데요. 어, 학교 안에서의 경쟁을 학교 바깥의 경쟁으로 바꿀 뿐입니다. 에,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음, 절대평가를 하게 되면은 학교 입장에서는 어, 학생들을 뻥튀기 하게 해줄 수밖에 없어요. 기왕이면 시험 쉽게 내서 가능한 절대평가잖아요. 내가 A 받는다고 누가 A 못 받는 거 아니잖아요.
가능한 많은 학생들이 A를 받게 해야겠죠. 그 우리, 우리 학, 우리 학교 출신 우리 아이들이 어, 성적표가 잘 나와야, A가 최대한 많이 깔려야 그나마 가서 붙을 때 유리할 거 아니에요. 이게 우리 학교, 그, 나는 좀 양심적으로 이렇게 딱 줄 적어서 해주려고 했는데 옆 학교를 봤더니 막 A 뻥튀기를 하고 있어. 그럼 사람이 막 조급해서 질 수 없다. 그럼 이제 어, 니들이 그래? 그럼 나도 A, 너랑 나도 A 많이 할 거야. A 딱 많이 해. 또 이걸 보고 또 어, 니들이 그래? 막 하면서 경쟁이 붙으면서 팍 하면서 학생부가 인플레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막 뭐 내신 평점 일 점 얼마 막 줄줄 이제 아주 그냥 거의 내신 평점 일 점대가 막 아주 발에 치기 흔해지게 될 거거든요. 그럼 대학은 가본가요? 대학에? 아, 그러면 아, 뭐 이렇게 훌륭한 학생들이 많더니 우리나라 미래가 밝다. 모두 다 서울대 입학하고 모두 다 의대 입학하세요 하겠습니까? 아니죠. 어, 누구, 누구나 다, 아, 모두가 다 서울대나 의대 입학할 수는 없는 거죠. 어떻게든 경쟁할 수 있는 줄을 세우는 방법을 찾아내게 될 텐데, 그게 어떻게 될 거냐면 아마도 어, 믿을 만한 학교 위주로 뽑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전국 단위 자사고라든지 아니면 영재고라든지 아니면은 뭐 과학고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 내신이 다 그 학교 안에서는 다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면은 그럼 가르는 기준은 이제 어디 학교 출신이냐를 갖고 가르게 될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려되는 부분이라는 거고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의 위치를 학교 내부로 유지하겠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교과는 다 A를 다 받았어. 교과를 다 A를 받았는데 차별화를 주려면 뭘로 해야 될까요? 비교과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세부능력 특기사항, 비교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세부능력 특기사항이거든요. 그러니까 교사가 적어주는 거예요. 이 학생은 몇 년도에 어떤 과목을 수강했는데 이러하, 이러이러한 학급 특성을 보이고 이런 거 적어주는 거거든요. 이거 잘 적어주는 것도 꽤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은 모두 다 다 A를 받은 상태에서는 교사가 특별히 점 찍어서 이 학생은 진짜 우수한 학생이라고 적어줘야 될 텐데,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교사가 적어준 세특을 어디까지 신뢰할 수 있을까? 에, 과연 이게 공정하다고 느낄까요, 우리는? 우리 사회는 교사가 적어준 세특이 공정하다고 느낄까요? 저는 굉장히 이견의 여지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세특을 객관적으로 적어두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건 상대평가의 다른 변형일 수밖에 없거든요. D외고가 있습니다. 아마 생각하신 그 D외고일 거예요. 거기서 한 십 년 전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자율동아리가 한때 유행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 자율동아리, 그러니까 D외고 자율동아리 활동을 했다는 게, 영어 자율동아리 활동을 했다는 게 적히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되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그러면은 서로 다 들어가고 싶어 하죠. 근데 그렇다고 아무나 다 받아줄 수는 없죠. 이거는 소수의 학-, 그 D외고 중에서도 소수의 우수한 학생들만 참여했기 때문에 이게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걸 잘라야 되는데 어떻게 잘랐냐? 토플 점수로 잘랐습니다. 그 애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애들이 갑자기 막 토플 점수를 만드는 거예요.
토플 점수를 만들어서 토플 점수 높게 나온 순으로 해서 얼마 이상 되면 합격해서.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은 어, 객관적인 기준에 세특을 적어준다는 건 결국 상대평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아마. 뭐, 야, 너 세특 잘 적어주려면은 우리 쪽지 시험 볼 거야. 예, 이거는 성적에 반영되진 않고 쪽지 시험 보는데 이 쪽지 시험 점수에 따라서 아무개는 잘 적어줄 거야. 그러니까 이 몇 등부터 몇 등까지는 어떻게 적어주고 몇 등부터 몇 등까지 어떻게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게 결국은 세특으로 변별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겠죠. 학교 안에서 어떻게든 질을 유지를 하려면요. 그럼 결국은 뭐 상대평가의 변형일 뿐이죠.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겠죠. 그게 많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좀 시-, 신랄하게 적어놨는데, 아, 미안합니다. 혹시라도 이주호 씨가 본다면 기분이 몹시 나쁘겠죠. 뭐 볼 일도 없겠지만 <laughs> 만에 하나 본다면 미안하고요. 근데 뭐 나는, 어, 귀화가 싫은 게 아니라 귀화의 정책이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걸 지적을 하는 거니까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신문 인터뷰에서 나왔던 거예요. 자, 여기 라디오 진행자가 인터뷰를 하는데 학교에서 이제 고등학교에서 우리 대학 입시 잘하려면 A를 확 많이 주자. 그래서 그냥 다 A 뿌려버리면은 대학 입장에서는 어떻게 변별을 하냐 이랬더니 아, 쉽게 내가 아니고요. 단순히 쉽게 내는 게 아니고, 어, 절대평가 A, B, C, D가 있으면은 성취 기준이 있어서, 어, 이 기준에 도달해서 백 퍼센트 도달하면 A, 팔십 퍼센트 도달하면 B 이런 식으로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돼 있냐? 그래서 교차로, 그 교사들이 교차로 검증을 하게 할, 거, 할 겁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방식으로 절대평가의 신뢰성을 확, 어, 신뢰성을 확보하는 방법이 있대. 그 이 앞에 뭐라 그러냐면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 방식으로 평가를 하겠대. 뭔 소리잖아. 도저히 모르겠어요. 뭔 소리입니까? 어, 이건 당연한 말이잖아요. 절대 이게, 이게 뭐 지극히 당연한 말이고. 그러니까 절대평가를 하는데 어떤 신뢰를 확보하는 방식이 뭐냐? 에 대해서 아무것도 말하는 게 없어요. 뭐 서로 교차로 평가하게 하겠다. 뭐 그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 뭐 다른 학교 교사들이라서 평가를 하려나? 에, 어차피 같은 학교인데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이게 아무 말도 한 말이 없거든요. 그 인터내셔널 바칼로레아 방식으로 평가를 하면은 절대평가의 신뢰성이 확보된다는 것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아, 이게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게 머릿속 꽃밭이에요, 이게. 자, 이번에 했던 말 중에 제가 가장 시겁했던 말은 이겁니다. 엄격한 기준에 따라 절대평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바람직한 방향이 있다면 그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 맞다는 거고요. 그런 겁니다. 이런데 아, 이, 이런 말 진짜 이런 말이 우리나라 엉망으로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주장을 할 때 당위성으로 주장하지 마세요. 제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제대로 된 적이 있었냐고요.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악마는 디테일에 있습니다. 예상되는 문제점을 각론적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다 찾아내서 각론적으로 보완책을 제시해야 돼요. 두루뭉실하게 당위성으로, 당위적으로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옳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거는 어, 어, 지옥으로 가는 길은 어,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는 말에 그냥 하나의 사례일 뿐입니다.
그래서 어, 각론적으로 보완책을 제시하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전문가가 피드백을 줄 거고, 그럼 그걸 바탕으로 또 수정하고 또 보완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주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만들어서 제발 좀 시행을 하자고요. 제발. 어, 밀실에서 몇 사람 모여 정해놓고서는 일단 발표해놓고, 야, 이거 발표했으니까 어떡해. 시행해야 되잖아. 일단 시행해보고, 어, 그 다음 차차 보완해 나갑시다. 아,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요. 제발 좀. 아, 씨부럴 것들아. 아, 지겨워 죽겠어. 자, 제가 최근에 또 이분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 또 황당하더라고요. 음, 뭔 생각인지 난 알 수가 없어요, 이주호 씨가. 자, 현실적으로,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학생 수도 줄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에이아이가 뭐 발달하고 해서 교육 현장에서 필요한 교사 수가 감소하고 있어요. 서울의 경우에 초등교원이 어, 임용고시 합격자 전원이 일단 뭐 대기를 해야 된다면서요. 이거 어떻게 해결할 겁니까? 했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보조교사가 나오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어, 아이들의 사회 정서적인 문제들이 많아서 어, 그런 것까지 보듬어주는 식으로 가게 되면은 교사가 일 인당 더 많이 필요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아니, 챗지피티나 보조교사가 나오는데 일 인당 교사가 어떻게 더 많이 필요하죠? 뭐 에이아이가 있으면 에이아이가 뭐 우리 세상을 맞는 걸로 바꿔줄 거다 뭐 이런 주장 같은데, 어, 에이아이가 보조교사 역할을 해주면 교사가 할 일은 더 줄어드니까 교사가 줄어든다는 게 상식적인 반응 아닌가요? 뭔 소리입니까? 그 에이아이를 교육 현장에 도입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저는 아직 보거든요. 어, 자, 보시죠. 요새 난리가 난 어, 챗지피티에서 제가 한번 넣어본 겁니다. 아, 제가, 제가 물어봤어요. 조선제일검은 누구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챗지피티가 하는 조선제일검은 어, 조선시대에 살았던 검술가 유관순이라는 인물을 일컫는 말입니다. 와, 나 몰랐네. 여태 몰랐네. 유관순이 조선제일검을 몰랐어요. 이거 보면 되게 웃기죠? 보면. 그 십육 대 선, 십육 대 군주인 선조의 후궁에 속한 <laughs> 선조의 후궁에 있는데 조선제일검이고, 와, 멋지죠? <laughs> 챗지피티가 한 말이야. 자, 그 다음 또 한번 보시죠. 자, 가비에리를 창안해낸 이탈리아 수학자 가비에 대해서 설명해줘. 그러니까 가비에리 기억나시나요? 어, 그 이렇게 뭐, 어, 뭐, 뭐 더하기 뭐, 뭐, 분수에서 뭐 나오는 어떤 성질 하나 있거든. 지금 자세히 얘기하기 좀 귀찮고. 그랬더니 이제 뭐, 이탈리아 수학자 가비는 십구 세기 활동한 수학자입니다. 뭐, 안젤로 지오바니 가비이며, 뭐, 천칠백구십육 년에 이탈리아 중부지방 토스크, 토스카나 지방 루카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유리수에 관련된 연구를 하다 가비에리를 발견했고, 그 뭐, 뭐 유리수의, 어, 뭐, 뭐라 했어? 유리수의 근사값을 더 정확하는데, 더 정확하게 계산돼, 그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미분 적분에 영향을 주고, 뭐 미분 방정식, 해석학, 함수론, 수학 물리학, 수학 등의 기, 기가 크다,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laughs> 가비라는 수학자는 없어요. 가비에리의 이게 뭐냐, 가가 더할까, 비율비, 리가 이치비. 그래서 어, 비를 더할 때 법칙이 있다. 어, 분수를 더할 때 어떤 법칙이 있더라라는 거에서 나온 한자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가끔 이제 농담할 때 이탈리아 수학자 가비 이러는 건데, 아, 굉장히 그릇하게 써놨죠. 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게 진짜라고 생각하겠죠.
어, 그 챗지피티가 어, 아직 좀 저는 교육 현장에서 쓰기 좀 위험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챗지피티가 탁월하게 잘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fact checking, 특히 한국어로 된 fact checking에 있어서는 어, 엉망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쓴다는 건 아직 이런 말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번이라도 직접 본인이 써보셨으면 이런 말을 안 하실 것 같거든요. 뭐 무슨 머릿속에 꽃밭이야. 에이아이만 쓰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나요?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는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이분이 입학사정관제도를 도입할 때 했던 말 한번 볼까요? 에, 남도 잘 배려하고 창의성을 갖춘 인재를 키우는 것이 취지. 입시제도 차원이 아니라 전체적인 교육 패러다임을 바꾸는 가운데 나온 제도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입학사정관 제도를 할 때 굉장히 사명감에 아주 사로잡혀서 나는 굉장히 선한 사람이다. 이 우리나라 교육을 선한 방향으로 바꾸겠다는 아주, 아주 알량한 사명감을 갖고 만드셨거든요. 이제 뭐 fact checking 정확하게 했습니다. 이, 여기서 이렇게 하셨던 말이고요. 자, 지금 이 지옥은 누구의 책임인가? 어, 지난 십오 년간 학업 스트레스는 어, 커지면 커졌지 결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어, 장담합니다. 어, 지금 그러니까 자퇴 비율 같은 거 한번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절대 교육부가 발표를 안 하겠지. 지들도 다 내부 안에서 빤히 보면서. 어, 지난 십 년간 자퇴한 학생의 비율 보시면은 이게 드라마틱하게 드러날 겁니다. 장담합니다. 한 학년 끝나고 나면요, 일 학년 끝나고 나면 적게는 오 퍼센트 정도, 많게는 한 삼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자퇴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내신으로 대학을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결국 학, 고등학교에서의 생활을 평가하겠다는 거잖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그 고등학교 생활이라는 게 교과와 비교과가 있는데, 원래는 비교과를 다양하게 평가하겠다는 게 선한 의도였죠. 근데 비교과를 다양하게 평가하겠다고 하다 보니까 객관적이지 못하죠. 객관적으로 하자, 공정하게 하자. 그러니까 교과의 비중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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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어. 그러니까 이게 속칭 내신 경쟁이 아주 박터지게 치열해졌습니다. 그리고 한번 내신을 잘 만들어 놓으면, 일 학년 때 잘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우리 학교 대표 선수다라는 인식이 선생님들한테 바뀌면은 이제 쏠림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잘하면 계속 늘고 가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일 학년 끝나고 나면 아, 조졌다. 아, 이렇게 된 이상 나는 학종으로 대학 가기 끝, 끝났, 끝났구나. 아, 그러니까 일찌감치 자퇴하고 그냥 수능 준비를 아싸리 해서 수능으로 대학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서 적게는 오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의 학생이 자퇴한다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저 고등학교 때만 해도 학교 자퇴한다 그러면 오씨, 뭐 머리 빨갛게 염색하고 막 오토바이 빠라바라바라밤 하고 다니고 막, 어, 어디 막 그냥 막 제대로 씻지도 않고 막 그냥 어디 중국집에서 자다가 짱깨 배달이나 하고 뭐 이런 애들이라고 생각했잖아요. 자퇴하는 애들이. 그게 아니라고요. 지금은 멀쩡한 애들이 우리나라 교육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학생들이 지금 자퇴를 하고 있다니까요. 이건 지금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육이 신랄하게 붕괴하고 있다는 아주, 아주 명징한 상징입니다. 그 지난, 그래서 이분이 지금 무슨 굉장히 알량한 사-, 사명감을 갖고 우리나라 교육 패러다임을 바꾸는 가운데 나온 제도다라고 한 게 이게 뭐 새빨간 개소리예요. 이게 머릿속에 꽃받친 거야. 어, 개인의 어떤
Ho, ho, ho!
죄송합니다. 이건 저, 저 해야겠네. B 해야겠다. 아무튼 쥐뿔도 모르는 인간이, 응?
그, 그 지 무슨 그냥 머릿속에 꽃밭에 있는 걸 갖고 해갖고 지금 세상을 이, 이 엉망으로 만들어 놨다고요. 근데 이분이 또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또 만들고 있어. 아, 너무 하, 괴로워요. 그 암튼 지금 이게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지만 어쨌든 이제 예상 가능한 형태로 정립이 됐습니다. 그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은 어떤 최선의 전략들이 있어요. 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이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게 안 되면 넌 이렇게 되고 이게 이제 예측 가능해졌거든요. 우리나라 교육은 항상 이래. 예상 가능해지면은 항상 판을 흔들어 버려. 네, 와갖고 아, 좀 우리나라 교육 입시 치열한 입시 경쟁을 완화해 봅시다 그러면서. 근데 치열한 입시 경쟁이라는 게 그게 본질이 아니라니까요. 그게 현상이라니까요. 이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누구나 다 서울대 갈 수 없고 누구나 다 의대에 갈 수 없는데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 수 없는데 어떡합니까? 인적 자원을 통해 성장한 나라가 인적 경쟁, 이 교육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지. 이건 어, 현상이지 본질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주 지금 이게 굉장히 지금 대혼돈의 카오스입니다. 에, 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은 대학이 어떤 방식으로 학생을 선발하려 할지 지금은 도무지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대학 입학처도 예상할 수 없을 거예요. 음, 그때 그래서 합의해 봐야 되는 거죠. 한 사람의 의견으로 되는 게 아니야. 입학처에서 머리를 모아서 의견을 종합해야 결정되는 거니까요. 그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교 입학생들은 역, 역대급 마루타가 될 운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 학생들한테 기성세대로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르신들께서 이거 내일 아니라고 그냥 나몰라라 할 게 아니고요. 좀 문제의식을 갖고 공유를 좀, 이 문제의식을 좀 공유를 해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아주 삼 년 후에 어떤 지옥이 펼쳐질지 저는 빤히 보이거든요. 미치겠거든요. 근데 이제 이 관심 있는 분 아니면 모르니까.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